안녕하세요, 공태현티비 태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
자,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아, 자, 오늘 어, 어떻게 보면은 정모죠. 첫 번째 정모라고 할 수 있지. 예.
팬들과의 만남.
<laughs> 팬들, 팬 맞죠?
아, 네, 서산시 팬들.
아, 아, 구독자.
형은 팬이고 우린 구독자.
아,
그쵸, 그쵸.
구독 안 눌렀죠?
아, 아, 마, 마흔 살은 팬이라고 쓰거든. 삼십 대들은 구독이라고 쓰는 거야.
자, 기대 밖에서 해요. 항상.
아니,
이렇게 아마추어 같지 않아요, 항상.
이 정도 잔디 흔들림이면 한 삼 점 팔 미터 per second. 아니야, 아니야. 오, 오 점, 잠깐만.
첫 홀 일단 정신없이 넘어갔고, 자, 우리 뭐 하나 뭐 걸고 쳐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스코어.
스코어?
예, 네, 스코어.
스코어? 이, 이, 이 홀의 스코어?
그쵸.
<clears throat> 꼴찌가?
이번부터 꼴찌가.
<clears throat> 이거 커피 사기.
오케이.
<laughs> 아, 이 홀이요?
이 홀.
이 홀?
이 홀만.
이 홀로?
아, 어떻게 되는 거야?
이 홀로만? 오케이.
나 정확하게 얘기해줘야지.
오케이.
나, 아, 지금 프로님이랑 처음 쳐서 지금
뭐, 내기, 십팔 홀 내기죠? 십팔 홀 한 홀 한 홀 내기죠?
그쵸.
지금.
<laughs> 아니,
한 홀 내기.
아, 그죠, 그죠.
한 홀 한 홀 내긴 거예요?
아, 나중에 집재산 문서 나와야 되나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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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체킹 이런 것도 챙겨왔는데.
어, 자기 어, 잘했어.
예, 챙겨, 챙겨왔거든요. 예, 잘했죠.
어, 지갑 넣어놔야겠다. <laughs> 그러니까 한 홀 한 홀 내기네, 한 홀 한 홀 내기. 어, 이런 내기 처음 해본다. 뭐 보통 뭐 나인 홀에 뭐 얼마, 뭐 십팔 홀에 얼마, 뭐 이런 거 하는데, 어, 한 홀 한 홀. 좋죠, 좋죠.
커피 열여덟 잔 먹을 거니까 오늘.
아, <laughs> 오늘 밤을 새실 건가요?
일 홀 치고 오줌 싸고, 일 홀 치고 화장실 가고, 일 홀 치고 화장실 가고.
<laughs> 어, 오케이, 신진대사 라운드. <laughs> 오케이.
아예 프로님 그만 찍고 치실, 치실 준비하세요.
아유, 뭐 저는 아, 아직 앞팀이 빠지지 않아가지고.
먼저 칠까요?
새끼 형이 거기까지 거리가 안 나니까 먼저 치셔야 돼요.
아, 아, 그렇네. 그래.
진행을 위해서 안 나는 사람 먼저 치는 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앞팀이 버젓이 있는데, 예.
아니, 연습 스윙만
아, 연 선생님만. 카메라 맞는 거 아니죠?
벙커까지가 몇 미터예요?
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좋아, 스윙 좋아.
벙커까지?
칠 때는 막상 안 나온다는 거.
오케이. Good shot. 오, good shot.
자,
어우.
아, 드라이버 진짜. 근데 스코어는 나중에 꼭 꼴찌예요.
아, 그래요?
예, 네. 완벽하거든요. 아, 밥도 잘 사주고, 골프도 잘 치고, 예, 거절도 잘 안 해요.
밥 잘, 밥 잘 사주는 거 확실하게 얘기해야 돼.
심지어 골프는.
아, 나이스다, nice.
그런데 아직 싱글을 못 들어왔어요.
아, 나 결혼해가지고 싱글이 안 돼.
Good shot.
오, 봐.
아, 아니, 약간 프로의 공인데요, 그거?
공이 막 팍 내려간다.
아니, 아마, 아마 최강자라니까.
아, 진짜요?
서산 아마 최강자.
진짜로.
아니, 아니, 진짜 아니에요.
진짜로.
어, 야.
어, 벌써 긴장하셨나요? 어, 치시.
어!
공이 긴장했다, 공이. 야,
<laughs>
아,
공, 야, 교육 안 시켰어요?
야, 우리.
집에서?
아, 어제, 어, 어제 붕?
올 때 교육 시켜야 되는데?
지.
야, 나 계속 오른손 나가는구나.
약간 오른. 아.
아,
아, 프로님 치는 거 눈으로 이렇게 처음 봐.
아, 진짜요?
저도 가까이 처음 봐요.
아, 엉덩이 좋아.
아, 아, 이제 나갔네요.
아!
아, 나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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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문.
야, 우리 하늘만 이겨보자. 아, 우리 하늘만 이겨보자.
어, 프로님도 해저드 하나요? 하는 거예요? 아, 역시.
야, 야, 우리 하늘만 이겨보자.
나갔어. 아, 나갔어, 나갔어.
보자.
근데 이게, 이게 어차피 이거는 다 저기 형 어차피 형 다 잘려요 내용에서.
응. 응.
예, 공프로가 한 십오 분 정도로 다 알맞게 또 편집하기 때문에.
유튜브는 그렇지, 십 분 내외가 언저리가 좋은 것 같아.
그죠?
네.
그래갖고 형은 어차피 잘려요.
응.
어차피 거의.
와, 뭐 멘트가 별로 이렇게 좋지 못해가지고.
예.
아니 어차피 근데 실력에서 알아야 되니까.
형이 산다 딱 여기 나갈 건데 정확하게 아는데 뭔지 알아요?
응. 형이 산다.
어? 어,
고깃집 사장님.
쏠게, 쏠게.
고기 쏠게?
와, 우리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와, 이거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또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아, 이거, 아야, 우리도 이 정도 칠 수 있는데?
그래서 틀린 게 나는 공을 치면 돈을 쓰지만 프로님은 공을 치도 돈을 벌잖아.
아,
틀린 거야.
영원. 어, 제 거 붙었네요.
아,
어허.
야, 야, 꺼져. <laughs> 아마추어에서는 골 뒷땅 컨트롤이라고 하죠.
아, 그쵸. 뒷땅 컨트롤.
어때요? 잘 굴러요?
이게 이 정도 잔디 흔들림이면 한 삼 점 팔 미터 per second.
<laughs>
아니야, 아니야. 오, 오 점, 잠깐만. 아, 이 정도면 한 오 점 구 미터 per second 나오겠네.
아, 미터 per sec 좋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비거리에서는 어느 정도 그
오 미터가
쉬시죠? 예. <laughs>
러프가 깊으니까 찍어서 차는 이렇게 찍어, 이렇게, 이렇게 찍어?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아, 오,
<laughs> 요렇게 분량 뽑겠다고? <laughs> 요렇게 분량을 뽑겠다고?
아, 제가 P를 잡았는데 구 번을 잡겠습니다.
아, Good shot. 오, 방향 좋은데?
잠깐만, 그거 형, 그거 방금 피니시 그거 어디서 배웠어요?
와, 나이스!
형, 그 피니시 어디서 배웠어요? 그거? 형, 그 피니시 어디서 배웠어요? 이거 돌리는 거?
유튜브
다 배웠네.
공태현.
아, 그거 한번 해주세요.
어떤 거요?
자,
어떻게 하면 멋있게 치는지.
아, 멋있게 치는 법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
방금 제가 피칭을 잡았으면 짧았단 말이에요. 네. 바람이 육 점 오 미터, 오 미터 per sec와 러프가 이게 한 사 센티미터 사 센티미터는 이게 저항력이 영 점 오 클럽을 저, 저항해요.
계속 달라지시네요.
그래서 내가 한 클럽을 길게 잡는 거예요. 그랬더니 훨씬 빨라. 자, 다음엔 아, 오케이.
아니, 은근히 제가 옆에서 사실 좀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게끔 좀 옆에서 좀 근접 촬영하긴 했는데 요렇게 붙이셨다고요?
솔직히 그런 구찌를 느끼긴 했는데 여기서 내가 쫄리면 나이를 거기로 먹은 거라.
네. 네. 아, <laughs> 나이를 거기로 먹어. 일단 확인. 아, 나이스 샷.
아, 오케이.
오케이 주십니까? 혹시 드리 <laughs>
오케이. 아, 트리플이십니까? 예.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좋아요. <clears throat> 자, 버디 찬스거든요. 예.
제가 봤을 때 공프로님 조심, 거기 조심하세요. 거울 갈 수 있으니까. 무조건 길거든요, 이건.
Nope. 아.
오케이.
아, 형. 아니, 아니, 여기서 이렇게 붙어서 여기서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
아까비, 아까비, 나이스 파.
옆에서 이렇게 하나. 이렇게.
아. 야, 야, 키가 작아서.
<laughs> 키가, 키가 작아.
아니야. 아. 크면 알지. 크면 이렇게 했는데 작으시대서 이렇게.
거의, 거의 땅에 붙어서 쳐야 되는데.
야, 사방에 뭐 다 저기야?
이게 사람이 진화를 못했어요. 약간 이거에서, 이거에서 진화를 못했네.
아, 너희들 아, 나를 아 경쟁 상대로 느끼고 있구나. 너희들 무섭지 솔직히.
아니요, 아니요. 전혀.
내가 이 정도로 막 치고 올라가니까 무섭지.
아유.
구력 십 개월째.
네.
아, 규력 십 개월째. 예.
예, 정말 구력 십 개월째.
네. 삼 년 십, 이 년 십 개월.
이 년 십 개월.
이 년 십 개월.
저는요?
너 너도 이 년, 너 삼 년 됐잖아.
삼 년 차입니다.
삼 년 차. 아우, 근데 다들 너무 잘 치시는데요? 아, 근데 진짜 이쁘게 나오고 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예.
진짜.
생각보다 막 엄청 덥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죠?
생각을 너무 많이 했어, 내가.
네, 맞아요.
<laughs>
더울 거라고. 그랬더니 좀 괜찮은 것 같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써도 돼요, 캐디님?
네, 그럼요.
왜 안 치셨냐는데, 지금?
그렇죠. 아직도 안 치셨냐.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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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실게요. 가실게요. 아, 갔습니다.
그의 표정.
아, 님은 갔습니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님은 가셨습니다.
님은 가셨습니다.
뭐 사천 원이야, 뭐.
사천 원이야, 뭐.
사천 원이야, 뭐.
썩 좋지.
사천 원이야, 뭐.
이 커피가 팔천 원이에요? 팔, 사, 삼십. 공프로님 삼만 이천 원 샀어, 방금.
아, 확인, 확인, 확인. 어, 아, 괜찮아요.
아,
우측 괜찮아요. 나이 좋아요.
아, 삼백 미터 남은 것 같아요.
저기서 정확하게 앞핀까지 백사십에서 삼십오.
그러면 툭 쳐야 되네, 여기.
그렇죠.
나 아직 마스크 꼈어요? 밴드 준 거예요.
<laughs> 확인, 확인.
어, 야, 이거 뭐야?
어? 김태기 회원님의 의리를 생각해서.
아, 달래치다가 봄도 아닌데 달래치다가 <laughs> 공 못 찾아서 달래도 못 찾고 공도 못 찾고.
공절도 아니고 달래치다가 확인.
공프님 꼭 드라이버가 지금 오비나고 이래서 유틸 잡는 건 아니시죠?
아, 막창까지가 이만 오천 원이야.
예. 네. Good shot.
몇 미터 나오네?
백이십이 나옵니다.
백이십이.
네. 피칭 치겠습니다. 피칭.
피칭! 오.
빨간색이라 내가 이름은 안 썼어요. 죽일 것 같아가지고.
<laughs> 어, 감동이에요. 어, 감사합니다.
줄 수는 없지 내가.
아, 그러니까, 아, 감동이에요. 피칭인가요?
예, 피칭입니다.
아, 우측 앞핀. 자, 긴장하지 마시고 긴장감을 가지고 치세요.
예? 저 뭔 말인가요?
<laughs> Good shot. 아, 그래도 괜찮다. 저 정도면 괜찮다. 아, 나이스. 아, 거리감 맞추시는 게.
네, 감사합니다. 잘 맞았어요. 오잘공.
어, 아, 오잘공.
아, 이렇게 잘 맞으면 안 되는데?
아, 근데 오잘공 너무 일찍 나온 거 아닌가요?
그런가요? 안, 안 좋은데?
<laughs>
아, 몇 미터입니까?
아, 제 생각에 한 팔십 미터 정도 보고.
예, 저 노래 트리플을 해서 우리 공프로님께서 열 받았죠. 버디를 노릴 거예요. 그러나 음, 쉽지 않아. 어우, good shot.
살짝 두꺼웠습니다. 어?
아, 그린도 아니죠. 제가 유튜버를 봤는데 조금만 있으면 핸드폰 빠진 곳이 나와요. 삼 번 홀이, 예, 아예 삼 번 이 다리를 건너는 순간 아찔아찔하거든.
여기야, 여기. 핸드폰 빠지는.
내가 보는 거는 휴대폰이 아니고 잘못 떨어뜨린 돌이다.
어, 어!
어머, 어떡해?
야, 이게 진짜 조졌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저기 검정 거.
난 알거든. 저는 거. 여기 오면 저러. 왜?
이모.
바로 내가 어딘지 알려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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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왼쪽 편.
아, 그래요?
아닌가? 오른쪽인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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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오른쪽이었네. 아, 오른쪽이었네. 그죠?
아, 지금 맞아요.
절죠?
아, 지금도 절리네요.
예. 예. 오금이 절이죠.
어, 빨리 건너가야겠다.
자, 제 생각에 이번 홀에 보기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공프로님. 보기.
뭐야, 보기요? 보기요?
잘 보기라, 잘 보라고. 자, 아, 다 오늘 했죠? 우리 세 명은 다 오늘 했습니다. 우리 프로님은?
오늘 못했네.
예. 어프로치. 어프로치 버디 한번 노려보겠죠? 자.
와, 쉽지 않죠.
와. 아.
오케이!
네.
어, 마지못해서 주시는 것 같은데.
오케이입니다. 아, 오케이. 아, 프로가 오케이가 어딨어?
<laughs>
아, 나이스 앵글.
아, 나이스 땡그랑, 나이스 땡그랑.
어.
오, 거리감 괜찮은데?
오, 좋아.
오, 이걸 들어간다고? 이게 들어간다고?
우와, 와, 와, 와.
오!
우와. 우와.
봤죠, 형?
어, 알았어, 잘 봤어.
퍼터가 먼저 보여준댔죠, 내가. 내 거 봤네. 잘 봤네. 마크. 아, 오케이.
아이고, 야. 힘만 셌으면.
좀 더, 좀 더, 좀 더. 어, 버디 펫인데.
어, 잠깐만. 야, 잠깐만. 지태민이 보.
어? 어, 지프로님.
아, 오케이.
어?
너무 약해.
어, 지프로님 좀 애매해요.
야. 어, 그러면 공프로님이 단독 일 등?
야, 어렵다.
어, 지프로님 좀 애매해요. 애매해요.
아, 아, 노래 잘 부르시죠?
연습했지만.
그죠?
아, 형 작사 잘하네.
아, 제가 또,
편집, 완전 편집왕이야.
개, 형,
편집왕.
예, 제가 좀, 예, 그죠, 그죠, 그죠.
아, 개사, 개사, 이 단어 좀 좀 줘. 이제 예, 개사를
저 개띠라서.
이 뭔 개소리!
두둔.
자, 서산아마 최강자
서서나마 최강자.
지프로님. 자존심이 걸려있죠?
자, 연스윙 좋습니다. 긴장되는 가운데 나이스! 아, 지프로님!
아, 어렵게 막았습니다.
야, 약간 뭐,
아,
형,
어?
긴장했습니다. 살짝 긴장했어요.
긴장했는데, 어, 그러니까.
이천하시 돈 넣었으면 사천 원을 삼, 세 명이서 나누기 애매했거든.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리필 안 먹을래.
<laughs>
<laughs> 천 원만 내자. 천 원씩. 리필 안 먹고 천 원만 내자.
어, 그렇죠. 좋아, 좋아.
어, 나이스 파. 오, 진짜 대박이었다, 방금 거는.
저는 커피 너무 많이 먹는 거 안 좋아. 물 먹는 거죠. 물. 아, 그래요?
김경환 프로님 좀 기대해봐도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요?
네.
저 기대 밖에서 해요. 항상
아, 어,
그거 한번, 그거 한번 보여주십시오.
밖에서 뭔가 어?
갑자기 튀어나오나요?
대충샷 한번 보여주세요. 대충샷.
대충 샤, 아, 안 돼, 지금.
응.
그거 아, 다 무너지는 샷.
조금 힘, 힘들어갔어, 지금. 내가 힘들었는데, 지금 퍼터 봤지, 거리가.
네.
예. 아, 기가 막혀.
내가 퍼터 뭔지 우선 하나부터 시작한 거야. 짧은 거부터.
아, 그치, 그치, 그치.
아.
아.
다음엔 웨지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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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웨지야. 어, 지금 그거 커피랑 깔맞춤 하신 건가요? <laughs>
유튜브 나 항상 난 맞춰서 오니까 이렇게 아마추어 같지 않아요, 항상. 화사하게 항상 입고 모자도 오늘 신상. 예, 제가 오늘 딱, 딱 쓰고 왔죠. 맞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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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인트.
형, 더 웃긴 건 먼저 이것도 맞춰서 온 거야, 나는.
그러니까 저 핑크, 야, 이거 해골 핑크.
아. 어.
어, 아니, 이 친구는 저기 유, 유튜버 게스트, 전문 게스트.
흰 모자가 다섯 개 있어요. 근데 그 중에
아,
맞아, 맞아.
골프란이랑 두 번,
골프란이랑도 가고.
무료, 무료. <laughs> 거기서 무료, 무료로.
골프란이랑 두 번 진짜? 아, 무료로.
예, 유료 게스트는 아니고.
아.
저거 다지고 치는 거 잘못된 거죠?
저거요? 아, 라이 개선으로.
저, 예, 저거 잘못된 거죠?
예. 아, 저 정도까지는 뭐, 예.
아니, 형은 이렇게 자꾸 명 밀어요.
아, 미세요?
네네.
아. <laughs>
근데, 아니, 근데 우리 거 같이 이렇게 얇은 건 괜찮은데, 저 형 거는 밑에가 주걱이에요.
예. 아, 속. <laughs> 지금.
와, 그래갖고, 이거 뭐,
어, 뒤에가 뭐.
거리가 백사십, 육 번으로 백오십을 치는데.
예. 네. 어, 근데 뒤에가 좀 많이 눌려있는.
어디, 어디가?
아, 아닌가?
아, 야, 치워줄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아, 인정, 인정.
인정, 이제.
아.
자, 이거 좀 치울게요.
오케이, 오케이.
안 맞지? 안 맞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야, 잠깐만. 야, 이번 판 내기 안 했잖아. 내기 안 했잖아. 어? 아니야, 내기 안 했.
열여덟 살인데 지금 아 이거 이번 판 하지 말았어야 돼.
아, 나이스였다. 아.
제가 백 미터 피를 잡았거든요.
일단은 좀 짧게 잡으시는 건 당연한 거고요.
구십 미터. 네.
그리고 그렇게 다 하면 마음이 아픕니다.
이렇게 다 하면 아웃이죠.
오른팔에 좀 힘을 빼세요. 그렇죠. 오른팔 꼼치에 좀 힘을 빼시면은 그 뒷땅 나던 게 약간 탑핑성으로 넘어가요.
토핑성으로 쳐야 된다.
네.
힘 빼고.
네, 오른팔에 힘 빼시고. 오케이. 오, 진짜 잘 갔다. Nice, nice, nice. 오, 그런 느낌. 그런 느낌.
어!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경아.
어, 씨.
자, 경아, 동시에.
아, 됐어.
다들, 아유.
너무 드링 중이었어.
잠깐만.
아, 더블.
형 더블이에요? 아.
바보들의
저 더블이에요, 저 더블.
어, 나도 더블이야.
떴떴떠.
떠떠떠 더블 보기 또 했다 또 했다 떠떠떠 더블 보기 또 해버렸다.
화목하다, 화목해. 아. 치라는 클럽 쳐보겠습니다. 제가.
알겠습니다. 오케이,
어, 그거 좋다.
네.
어, 좋다.
어, 오케이.
아, 진짜로. 진짜로.
퍼터, 퍼터, 퍼터.
퍼터는, 퍼터 제외하고는 삼 번입니다.
삼 번 유틸이야.
창피하니까 그냥 내가 할게. 아니, 몇 홀째죠, 키디님?
지금 어, 이제 두 홀 남았어요.
칠 번. 이것까지 아니면
아, 구.
파쓰리랑 파파이브 남았어요.
아, 총.
음, 세 개 나온 거네, 거지?
총 세 홀? 총 세 홀?
예.
저만 버디 못했네요.
안 한 거죠?
아, 감사합니다.
네, 안 한 거죠.
버디 하겠습니다.
어, 해봐.
알겠습니다. 못할 것 같아요.
마음대로 되나.
피니시.